자, 이 순간에도 저희는 지금 늙었어요.
아, 어떡해. 저 파리 잡은 줄 알았어요.
일 초의 이 순간을 지금 저희는 계속 늙고 있어요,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계속 늙은 부분에 대해서요?
네. 지금 이 순간에 어머!
전 사실 옛날에 받아들였어요. 아직 안 받아들이신 거예요?
저는 아직 받을 그렇습니다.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 그, 그래요?
왜냐면 원장님이 있잖아요. 우리 또 쓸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맞아, 맞아.
<laughs> 자, 원장님.
네.
칠 회차지만 인사를 한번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됐습니다. 저는 스타라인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환입니다. 일곱 번째 만남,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우후. 음.
뭔가 이제 원장님들의 손길을 거치지 않고서는 아, 이대로 유지를 하기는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하진 않았는데 솔직히 안 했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아, 근데 뭐 많이 하진 않으셨잖아요. 많이 하진 않았.
꾸준히 이제 하고 있는 편인데 어, 어떻게 보면은 어려지는 게 제일 쉬웠어요가 맞는 말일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더 예뻐질래? 아니면 어려지는 걸 할래? 그러면 어떻게 보면 더 예뻐지는 것보다 어려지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핵심이 어려지는 게 갑자기 뭐 확 변화돼서 뭐 윤곽을 하든 그런 것처럼 큰 변화가 아니라 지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딱 치는 일 초의 순간에도 계속 노화되는 거니까 현재의 순간을 붙잡고 유지하고 있으면 이걸 시청하는 주 고객층들은 아직 우린 젊음을 붙잡고 있으면 남들보다 어려질 수 있는 시청층이니까 이걸 붙잡고 있으면 이게 제일 쉬운 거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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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뻐지는 건 또 손을 대야 되잖아요. 큰 거를. 그런데 이걸 붙잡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려지는 게 제일 쉬웠어요.
뻔뻔한 여자로.
<laughs> 훅 들어오네?
네.
자, 여러분, 저희가 룰을 정했습니다. 오늘의 금지어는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원장님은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봤을 때 그 말을 어, 외로 너무 큰데?
외래어 사용 금지 막 이런 것들.
외로 너무 큰데?
<laughs>
우리 외국인이에요!
네, 저희가 지금 벌칙을 이제 했기 때문에 네, 어색할 수도 있어요.
했기 때문에 오늘 방송 굉장히 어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고 원래 말이 없기 때문에 오늘 방송의 말 표현 속도는 굉장히 늦을 수 있는데 이걸 슬로우로 촬영한 게
네. 네. 오! 네, 동안 시술의 찰떡궁합. 원장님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동안 시술의 찰떡궁합. 어... 제 생각은 지금 두 가지가 양쪽에 돌아가기 때문에 좀 복잡하지만 그 와중에 생각해 보자면 동안을 생각하신다면 좀 나이 들어 보이는 원인이 무엇인지가 핵심인데 꺼져 있거나 처져 있거나 주름 생기거나 이런 분들의 복합적이기 때문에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야 된다. 최소한 주름만 없애서도 안 되고 꺼져 있는 부분을 그냥 놔둬서도 안 된다.
음.
그래서 꺼져 있는 건 채우고 주름은 펴주고 처져 있는 건 땡기고 이런 게 복합적이어야 돼서 찰떡궁합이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어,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런 거죠. 평상시 가만히 있을 때 주름에 대해서만 보자고 해도 가만히 있을 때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주름들이 있어요. 막 단차에서 생기는 주름들, 막 꺼져 있는 부분들. 예, 네.
저요. 팔자주름.
그런 데들. 예, 맞아요. 그런 데들은 표정에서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단지 보톡스 주사를 맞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laughs>
이런 부분들은 같이 궁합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음, 어, 그래서 시술을 받으러 가면은 항상 필러랑 보톡스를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부분 부분 필요하고, 요즘은 또 콜라겐 주사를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서 피부층에서 콜라겐 진피 형성을 유도해주는 그런 주사들을 같이 넣어줌으로써 사실 우리의 탄력도라든가 피부의 전체적인 이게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얇아지고 그런 부분들을 콜라겐 주사를 넣어서 재생을 촉진해주는 그런 주사들도 많이 놓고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피부의 결을 좋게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어, 어떻게 보면 걔네들도 찰떡궁합 중에 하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 하나의 타겟팅만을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음.
하나의 목표점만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음. 사실 여러분들이 이걸 영어라고 생각할지 몰랐어요.
네, 그러면 이제 함께 했을 때, 어, 조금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단순히 레이저만 계속 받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 피부가 마른다고 그래야 되나?
맞아요.
그리고 얼굴 전체의 볼륨이 또 적어진다든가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막기 전에는 어느 정도는 피부를 좀 좋게 해주는 주사가 있어요.
음. 음.
피부 빵 터트려주는 주사? 뭐 그런 주사 있잖아요. 피부에 양분 주는 것 같은 주사죠.
피부부터.
그렇죠. 그런 애들을, 에, 그렇죠.
어, 대신, 대신 이야기해 주셨어요. 네.
그런 애들을 미리 좀 깔아주고, 그 상태에서 영양분이, 그러니까 피부가 너무 건조할 때는 과도하게 너무 많은 레이저라든가 그런 부분들에 치중하기보다는 일단 양분을 먼저 줘라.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효율성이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양분을 먼저. 아. 음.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보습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눈 연고를, <laughs> 눈 연고를 얼굴에 다 펴바르거든요.
네, 눈연고, 눈연고. 하, 이거 네, 거의 뭐 대사를 준비해 갖고 오신 것처럼 어떻게 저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되지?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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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 것도 효과가 있겠죠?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그런 연고들에도 구성 성분으로 필요한 영양분 성분이라든가 콜라겐 재생을 촉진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도움을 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물론 이런 부분들이 확연한 결과를 가져온다든가 그런 것들은 사실은 조금 애매할 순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적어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려지는 게 제일 쉬웠어요의 뭔가 가장 큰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핵심은 그거죠. 네.
예.
뭘 선택하고 뭘 하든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안 하는 것보다 낫다.
효과를 즉각적으로 보고 누가 봐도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가격도 저렴한 아이는 그 아이죠.
했어요? <laughs> 시술 이러면 괜찮.
괜찮, 시술 이름 괜찮습니다.
맞는 거죠. 그 백 퍼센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보톡스는 백 퍼센트 효과가 나타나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프로. 프로.